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입니다. 자, 사회 초년생이나 첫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한 천만 원 초반 정도를 가지고 이제 첫 차를 구입한다 했을 때 어떤 차를 주로 보실까요? 대부분의 사회 초년생이나 첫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뭐 레이나 뭐 모닝 같은 경차나 아니면 케이쓰리나 아반떼 같은 준중형 차를 보십니다. 그리고 뭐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손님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사실 요즘은 경차보다도 준중형 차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준중형 차를 경차보다 선호하는 이유는 좀 더 넓은 공간, 그리고 경차보다는 좀 더 시원한 출력, 그리고 안정성도 있겠죠. 자, 그런데 중고차를 고민 중이라면 지금 새 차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사실은 꼭 알고 이제 준중형 차를 고르셔야 됩니다. 과연 내가 본 준중형 차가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게 맞나? 중형차보다 저렴할까? 아반떼나 케이쓰리는 쏘나타나 케이파이브보다 많이 저렴할까요? 자, 정답은 옵션에 따라 뭐 사실 많이 다르겠지만 같은 옵션, 같은 연식, 비슷한 키로수로 본다면 그렇지 않다예요. 거의 비슷해요. 준중형차랑 중형차의 신차 가격만 놓고 보면 뭐 적게는 사백만 원부터 많게는 천만 원 이상까지도 차이가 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중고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중형차는 준중형차에 비해서 신차가 대비했을 때 그 감가폭이 훨씬 더 큽니다. 뭐 그 이유로 보자면 준중형차는 수출이 나가는 품목이 굉장히 많아요. 아반떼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옵션만 있으면 뭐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까지도 수출이 나갑니다. 그리고 쏘나타나 케이파이브가 예전에 비해서 명성이 많이 낮아졌어요. 그런 것도 감가폭에 한몫했죠. 자, 가격을 한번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케이쓰리로 볼게요. 자, 버튼 시동이나 열선 시트, 요즘은 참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옵션이 그래도 들어간 케이쓰리로 보면 한 십칠 년도 한 칠, 팔만 킬로 요런 차량을 볼게요. 이런 차는 금액이 한 천이백만 원, 무사고 기준으로 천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럼 케이쓰리를 봤으니까 케이파이브를 봐야겠죠? 케이파이브는 어떨까요? 천이백만 원으로 케이파이브를 구입하면 뭐 K5 엠엑스나 에스엑스가 되겠죠? 어, 동일한 연식이랑 옵션 정도로 보면 오히려 키로수가 케이쓰리보다 더 짧은 모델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한 오만, 육만 정도도 구할 수 있었어요. 자, 지금 말한 건 가솔린 모델 기준이고요. 출고가가 조금 더 저렴한 K5 엘피지 같은 매물들을 동일한 스펙으로 보면 천만 원 정도 금액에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보증도 다 남아있는 상태죠. 십칠 년식 오 년에 십만 킬로까지니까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준중형차 아반떼나 K3 디젤을 보는 분들이 있어요. 연료비를 좀 아끼기 위해서. 근데 그런 분들은 제 생각이지만 이 점 영 엘피지 중형차를 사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일 점 칠 디젤은 내구성이 약해요. 미션 결함도 좀 있고요. 근데 엘피지는 우리나라 택시, 많은 택시들이 그걸 증명했죠. 우리 엔진 좋아요. 이십만 킬로, 삼십만 킬로 넘어도 잘 쌩쌩 잘 달립니다. 뭐 증명이 어느 정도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엘피지 차량을 좀 더 추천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같은 금액으로 중형차랑 준중형차를 고민한다면 저는 중형차가 좀 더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아까 그리고 일 점 칠이나 일 점 육 그 미션에 대한 문제를 잠깐 얘기할게요. 쏘나타도 케이파이브도 일 점 칠 디젤 모델이 있죠.
근데 제가 일 점 칠 디젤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이게 미션의 방식이 디씨티 방식입니다. 그게 지금 제가 아우디로 수리를 많이 했었죠. 그거랑 동일한 미션입니다. 동일한 방식의 미션이기 때문에 플라이휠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장이 잘 나요. 근데 이게 아무리 국산차라 하더라도 미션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돈 백만 원 가까이 수리비가 나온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름값 조금 아끼려다가 막 백만 원씩 수리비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엘피지 차가 좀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도 있어요. 엘피지 차량은 뭐 렌트 이력 있는 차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되팔 때 제가격을 못 받는다. 아니에요. 신차가가 싸서 좀 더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거고, 저렴하게 산 만큼 저렴하게 팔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렌트 이력 때문에 엄청나게 단가가 심하게 된다? 그거 다 옛날 말입니다. 요즘 아니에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한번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 생각보다 용도 이력이 있는 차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걸 다 걸러버리면 오히려 좀 더 비싼 차를 고르게 될 확률도 좀 꽤 있습니다. 그런 사례들도 많이 봤어요. 그건 일단 다음에 자세하게 영상 한번 다뤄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뭐 아반떼, 그리고 K3, 그리고 뭐 쏘나타 K5 이렇게 중형차랑 준중형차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이렇게 중형차를 보더라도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은 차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아직 내가 뭘 사야 될지 차종이 딱 정확하게 명확히 정해지지 않는 상태라면 가격대별로 어떤 중고차가 있는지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입니다.